오늘도 여러분에게 세계 각국의 흥미로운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세계 각국의 사람들이 한국을 방문하면서 느끼는 문화적 충격과 감동은 때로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습니다. 오늘은 미국 실리콘밸리의 유명 IT 기업 임원인 캐서린이 한국을 방문하며 겪게 된 놀라운 경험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처음에는 한국에 대한 부정적인 선입견을 가지고 있던 그녀가 어떻게 한국의 진정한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는지 그 감동적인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실리콘밸리의 IT 기업에서 마케팅 수석 부사장으로 일하고 있는 캐서린 윌슨입니다. 38살의 나이에 이룬 제 성공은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삶을 가져다 주었지요. 하지만 저는 항상 일에 쫓기는 생활을 해왔고 최근 번아웃 증후군으로 정신적 육체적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의사는 장기 휴가를 강력히 권했고 회사에서도 3달간의 유급 휴가를 허락해 주었어요. 휴가 계획을 세우던 중에 저는 우연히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때까지 한국에 대해 별 관심이 없었어요. 중국이나 일본처럼 널리 알려진 아시아 국가들과 달리 한국은 그저 작고 가난한 국가로만 여겨졌죠. 군사 독재와 분단이라는 이미지가 강했고 북한과의 갈등으로 늘 위험한 곳이라는 생각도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회사 동료인 제니퍼가 한국 여행에서 돌아와 신이 나서 이야기하는 것을 듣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그녀가 과장하고 있다고 생각했죠. 진정한 선진국인 미국보다 더 발전된 시스템이 있다니 그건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제니퍼의 열정적인 추천에 호기심이 생겼고 결국 저는 한국 방문을 결심했어요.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을 때 첫인상은 놀라움이었습니다. 깨끗하고 현대적인 시설, 효율적인 입국 절차, 친절한 직원들. 미국의 많은 공항들이 노후화되고 혼잡한 것과 달리 인천공항은 마치 미래에서 온 듯한 느낌이었어요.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서울 시내로 향하는 공항철도를 탔을 때 저는 또 한 번 놀라워했어요. 깨끗한 열차, 정확한 시간표, 그리고 무엇보다 와이파이가 끊김없이 연결되는 것이 신기했습니다. 뉴욕이나 샌프란시스코의 지하철은 지저분하고 지연이 많으며 와이파이는 꿈도 꿀 수 없는데 말이죠. 호텔에 체크인한 후 저는 첫날을 서울 탐험으로 보냈습니다. 거리는 놀랍도록 깨끗했고 사람들은 친절했으며 도시는 활기가 넘쳤어요. 그러나 이날 저녁 제 여행의 첫 번째 불쾌한 경험이 찾아왔습니다. 강남의 한 유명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던 중 옆 테이블에 앉은 동양인 무리가 저를 향해 영어로 크게 이야기했어요. 저 서양 여자는 뭐가 그렇게 잘났다고 거만한 표정을 짓고 있지? 미국인들은 다 그래. 자기네만 세상의 중심인 줄 알아. 그들은 제가 영어를 알아듣지 못할 거라고 생각한 듯 했지만 저는 모든 말을 들었고 몹시 불쾌했습니다. 서비스를 받기 위해 손을 들었을 때 그들은 더 큰 소리로 봐, 전형적인 미국인이야. 자기한테만 관심 가져달라고 난리야 라고 말했어요. 식사를 마치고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저는 굉장히 화가 났습니다.
한국인들은 정말 예의 없고 무례하구나. 왜 이렇게 외국인에게 적대적일까? 라는 생각이 들었지요. 다음 날 저는 직원들과의 비즈니스 미팅을 위해 회사의 한국 지사를 방문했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젊은 한국인 직원 미나가 점심을 함께하자고 제안했어요. 미나는 영어를 유창하게 구사했고 저에게 한국 문화와 역사에 대해 열정적으로 설명해 주었습니다. 식사 도중 저는 어젯밤 레스토랑에서 있었던 불쾌한 경험을 언급했어요. 미나의 표정이 갑자기 심각해졌습니다. 그건 한국인이 아니라 중국인 관광객이었을 거예요. 최근에 강남 지역에 중국인 단체 관광객들이 많이 방문하고 있거든요. 한국인이라면 그런 실례되는 행동을 하지 않았을 거예요. 제 얼굴이 붉어졌어요. 제 선입견으로 인해 한국인 전체를 판단했다는 사실이 부끄러웠습니다. 미나는 이해한다는 듯 미소 지으며 말했죠. 괜찮아요. 많은 외국인들이 아시아 사람들을 구분하기 어려워해요. 하지만 우리는 서로 굉장히 다른 문화와 역사를 가지고 있답니다. 그날 오후 미나는 저를 서울의 다양한 장소로 안내해 주었어요. 고궁에서 시작해 한강공원, 남산타워까지. 저는 점점 더 한국의 매력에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제 진정한 인식 변화는 이틀 후에 일어났죠. 저는 가벼운 감기 증상으로 병원을 찾아야 했습니다. 미국에서라면 응급실 방문은 몇 시간의 대기와 천문학적인 비용을 의미하지만 한국의 병원은 완전히 달랐어요. 예약 없이 방문했음에도 불구하고 30분 안에 의사를 만날 수 있었고, 진료, 검사, 약 처방까지 모든 과정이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비용이었어요. 모든 치료와 약을 합쳐도 미국에서의 일반적인 의사 상담 비용의 10분의 1도 되지 않았습니다. 의사는 유창한 영어로 제 상태를 설명해 주었고 간호사들은 친절하고 전문적이었죠. 병원을 나오면서 저는 미국 의료 시스템의 문제점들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높은 비용, 긴 대기 시간, 복잡한 보험 문제. 미국이 세계 최고의 의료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고 믿었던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한국인 가이드 정우와 함께 한 식당에서 저녁을 먹었어요. 수십 가지의 반찬들이 테이블을 가득 채웠고 정우는 각 음식의 역사와 건강상 이점에 대해 설명해 주었습니다. 미국의 패스트푸드와 가공식품 중심 식당과 비교했을 때 한국 음식은 신선하고 건강했으며 다양했어요. 식사 중에 제가 물을 찾자 정우는 웃으며 말했죠. 미국에서는 물을 주문해야 하죠? 여기서는 무료로 제공됩니다. 이런 작은 차이들이 모여 저는 점점 더 한국의 서비스 문화에 감동받기 시작했습니다. 정우와의 대화 도중 저는 한국의 발전 속도에 대한 놀라움을 표현했어요. 단 몇십 년 만에 전쟁으로 황폐화된 나라에서 세계적인 경제 강국으로 성장한 과정이 경이로웠습니다. 정우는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한국인들의 교육에 대한 열정과 끊임없는 노력이 우리를 이곳까지 이끌었습니다. 우리는 자원이 없는 작은 나라였기에 인적 자원을 개발하는 것 외에는 선택지가 없었어요. 그의 말은 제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미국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교육을 당연하게 여기고 노력보다는 타고난 재능과 기회에 더 가치를 두는 경향이 있었거든요. 한국의 교육 열정과 근면함은 제게 새로운 관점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여행 다섯째 날, 저는 지하철을 타고 서울 외곽의 한 기술 연구소를 방문했어요. 러시아워임에도 불구하고 지하철은 조용하고 질서정연했습니다. 사람들은 스마트폰을 보거나 책을 읽고 있었고 시끄럽게 통화하는 사람은 없었어요. 뉴욕 지하철의 혼란스러운 모습과 너무 대조적이었습니다. 연구소 방문 후 돌아오는 길에 저는 한국의 인터넷 속도에 다시 한번 놀랐어요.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며 이메일을 확인했는데 대용량 파일이 순식간에 다운로드되었습니다. 미국에서라면 몇 분이 걸렸을 일이 몇 초 만에 완료된 거죠. 옆 테이블에서는 한 노인이 스마트폰으로 영상통화를 하고 있었어요. 미국에서는 많은 노인들이 디지털 기기 사용에 어려움을 겪는데 한국의 노인들은 디지털 사회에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이건 역시 한국의 발전된 디지털 인프라와 교육의 결과라고 생각되었어요. 그날 저녁 저는 미국에 있는 친구들에게 한국 경험에 대한 장문의 이메일을 썼습니다. 처음에 가졌던 한국에 대한 모든 부정적인 선입견이 완전히 뒤집혔다고 말이죠. 한국은 미국과 같은 선진국보다 많은 면에서 더 발전해 있었고, 특히 공공서비스, 교통, 의료, 디지털 인프라 면에서 그랬습니다. 여행 여섯째 날, 저는 한강공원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냈어요. 공원은 깨끗하고 잘 관리되어 있었으며 많은 사람들이 자전거를 타거나 달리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뉴욕의 센트럴파크나 샌프란시스코의 골든 게이트 파크와 비교했을 때 한강공원은 훨씬 깨끗하고 안전한 느낌이었어요. 해가 질 무렵 저는 강변에 앉아 서울의 아름다운 야경을 감상했습니다. 그때 한 한국인 가족이 제게 다가와 영어로 말을 걸었어요. 혼자 계신가요? 저희와 함께 간식을 나누시겠어요? 그들의 따뜻한 환대에 저는 깊이 감동받았습니다. 미국에서는 낯선 사람에게 이렇게 다가가는 일이 드물거든요. 그 가족과 함께한 시간 동안 저는 한국인들의 따뜻함과 정이라는 개념에 대해 배웠습니다. 가족의 아버지는 말했어요. 한국에서는 낯선 사람도 가족처럼 대하는 것이 우리 문화의 일부입니다. 특히 외국에서 온 손님이라면 더욱 그렇지요. 여행 마지막 날, 저는 강남의 한 쇼핑몰을 방문했습니다. 여기서 저는 또 다른 충격적인 경험을 하게 되었어요. 한 매장에서 쇼핑을 하던 중 저는 서양인 무리가 한국인 직원을 모욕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그들은 큰 소리로 이 동양인들은 영어도 제대로 못 알아듣는다며 비웃고 있었어요. 저는 즉시 그들에게 다가가 행동을 멈추라고 요청했습니다. 한국인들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교양 있고 세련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의 그런 태도는 부끄러운 일이에요. 그들은 놀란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았고 곧 자리를 떠났습니다. 한국인 직원은 제게 고마움을 표현했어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저는 그들의 말을 다 이해했지만 고객이기에 참고 있었어요. 그의 전문적인 태도와 인내심에 저는 다시 한번 감동받았습니다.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저는 이번 여행을 통해 얼마나 많은 것을 배웠는지 생각했어요. 한국에 대한 제 선입견은 완전히 잘못되었고, 이 나라와 문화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될수록 더 깊은 존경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비행기를 타기 전 마지막 순간까지 저는 한국의 효율성을 경험했어요. 공항 체크인부터 보안 검색까지 모든 절차가 신속하고 체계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미국의 많은 공항들과 달리 인천공항에서는 스트레스 없이 출국할 수 있었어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이번 여행에 대한 생각을 정리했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방문할 만한 나라가 아니라 미국을 포함한 다른 선진국들이 배워야 할 많은 것을 가진 나라였어요. 효율적인 공공서비스, 발전된 디지털 인프라, 안전한 사회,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들의 따뜻함과 예의. 이 모든 것이 한국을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미국으로 돌아가면 동료들에게 한국에 대한 진실을 알리고 우리가 한국으로부터 배울 수 있는 것들에 대해 이야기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물론 가능한 한 빨리 다시 한국을 방문할 거예요. 이번에는 서울뿐만 아니라 부산, 제주도 등 다른 지역도 경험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제 이야기가 한국의 진정한 모습을 보여드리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선입견을 버리고 직접 경험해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 여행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정말 놀라운 나라이며 세계가 주목해야 할 모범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도시를 방문하셨나요? 제게 추천해 주실 만한 곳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